Step into my heart. Step into my heart. Leave your cares behind.
자, 오늘은 인켈에서 굉장히 많이 팔린 앰프죠. AX7R. 요건 이제 마크 2인데 마크 1하고 마크 2가 조금 차이가 나지만 대동소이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요 앰프를 한번 좀 오버홀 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왜 이걸 오버홀 하냐 하면은 그 selector가 잘 안 들어요. 채널이 잘 한쪽이 안 들리거나 아예 안 들리거나, 그래서 selector 청소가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음악 재생 소리가 메가리가 좀 전체적으로 없고 선명함도 부족하고 여러 가지 좀 음질에서 부족한 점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selector 청소를 하고, 그 다음에 콘덴서류, 특히 이제 전원 평활 콘덴서하고 중간에 그 신호 회로에 있는 여러 가지 그 콘덴서들을 좀 교체를 해줘서 전체적으로 좀 음의 활력을 찾고 selector를 청소해 가지고 명확한 음색이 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앰프를 떼서 따로 준비를 했고요. 이거를 이제 여는 거는 일단 이 속에 어떤 종류의 콘덴서들이 있어서 그 부품들을 먼저 준비해야 될지 그걸 알아보는 차원에서 일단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열려면 이 위에 양옆으로 이제 두 개씩 볼트가 꽂혀 있습니다. 요거를 일단 자, 양옆을 뗐고요. 보니까 이 위에도 또 한 개씩 더 있네요. 이것도 그래서 아, 뒤에도 또 있구나. 뒤에 또 하나, 두 개. 예. 까만색. 자, 이렇게 하면 그냥 지 무게에 의해서 이렇게 그냥 떨어져 버려요. 오, 먼지가 굉장히 심하네요.
7.5cm, 7.5cm를 넘으면 안 되겠어요. 요 밑에 뚜껑을 따서 밑에를 열어보겠습니다. 요 콘덴서, 평활 콘덴서가 아직 에너지를 담고 있을까봐 그럼 잘못하면 감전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방전시키려고 열었습니다. 그래서 505옴이네요. 505옴짜리인데 요런 그 저항에다가 연결을 하고 이렇게 하면 방전이 되거든요. 자, 다시 돌아와서 이걸 약간 좀 청소를 하면 좋겠는데, 자, 뭘 가져왔냐면은 솔을 가져왔어요. 솔. 요걸로 좀 털어가면서 진공소재기로 빨아들이려고요. 자, 이렇게 붓으로 대충 털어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들어 올려서 바닥에 쌓인 떨어진 먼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도 드러내야겠네요. 여기도. 응? 이걸 열면 나사를 일렬로 5개를 제어하니까 흔들려요. 흔들린다는 건 이제 떨어진다는 거죠. 자, 빠졌고요. 걸리적거리는 게 떨어졌으니까 요것도 떨어지죠. 근데 커넥터가 지금 하나, 둘, 세 개가 연결돼 있어요. 자, 당기기 쉬운 거부터 뺐고, 하나 뺐고, 자, 두 개 빠졌고요. 빠졌어요. 아, 참 힘들게 빠졌네. 자, 그러면 얘를 오른쪽으로 다 돌리라고 했어요. 오른쪽으로 돌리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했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 여기까지 다 납땜을 제거해야 떨어지는 거죠. 하고, 어쨌든 그건 좀 이따 하고, 자, 지금 할 거는 컨덴서의 종류를 파악하는 거예요.